제가 미국에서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어머니가 좀 많이 편찮으셔서 양가 집안을 위해서 내가 기도해야겠다라는 되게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첫날 왔습니다. 근데 첫날 하나님께서 저를 산산이 부숴주셨습니다. 너무 감사하게도 제 속 안에서의 그 또아리를 틀었던 쓴뿌리들이 참 많았다. 제가 누구를 위해서 기도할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저를 바라보시는, 내가 과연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 꿇고 있었나라는.
사실은 이제 큐티가 전체적인 이제 성도들에게 이렇게 퍼져나가는 것들이 이렇게 잘 되지 않더라고요. 또 저 역시 이제 사역을 하다 보니까 제 개인적인 야망, 성공을 향해서 <laughs> 나아가더라고요. 그러니까 처음에 가졌던 이런 생각들이 흐려지게 됐어요. 그러면서 다시 한번 초심을 가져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왔고,
300명 교회, 500명 교회, 1000명 교회, 뭐 더 이상의 교회들을 몇 년, 몇 년, 몇 년 하면서 이제 나의 스펙을 쌓고 싶어 하는데, 저도 이제 그게 무너지는 일이 있었고, 아, 이게 아니구나라는 어떤 경험을 하고 나서 정말 한 영혼 세운다, 살린다, 아니면 그건 제가 할 수 없는 거지만 어쨌든 내게 맡겨주신 그 영혼들을 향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한 걸음 한 걸음 가는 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지금 말씀하시고 또 내가 가져야 될 비전이지 않을까.
제가 바리새인이어서 눈에 보이지 않는 칼을 들고 남도 찌르고 저도 찌르고 이러다가 정말 다 죽겠구나 싶어서 살고 싶어서 우리들 교회에 오게 되었고, 그러다가 이제 교회 장소 문제로 남편하고 이렇게 트러블이 생겼어요. 그래서 남편이 짐을 싸서 나가는 일이 <laughs> 사건이 발생을 했었답니다. 그때 저는 이 사건이 왜 왔지 해석이 너무 안 됐는데 여자 목장에서 같이 이렇게 위로해 주시고 또 질서대로 이렇게 순종하라고 말씀을 해 주셔가지고.
물론 부부 목장이다 보니까 남편 하시는 말씀, 아내분이 하시는 말씀이 좀 엇갈릴 때도 있어서 되게 조마조마했었습니다. 저희 교회에서 하던 모임을 하다 보면 그 선을 넘게 되면 다 감정들이 상해 있습니다. 그런데 신기하게도 목장 모임에서는 그 선을 넘어도 다들 견고하시고 단단해져 있으시더라고요.
그 가기 전에 이제 이 벙어리라는 말씀을 이렇게 딱 이렇게 제 마음 가운데 이 세 글자가 새겨지는 거예요. 입을 가만히 이렇게 다무는 게 너무 힘든 사람이라서 부부 목장에서는 남편들을 세우기 위해서 우리 아내 되시는 분들이 분별하고 정말 입을 닫고 섬기는 그런 모습들을 통해서 아, 나도 목사님의, 그러니까 저희가 한 마음이 되어서 가지만 정말 분별하면서 이렇게 내가 가야겠다.
나누고 적용하고 말씀을 통해서 자기 죄를 보고 또 회개하고 목자님을 중심으로 이렇게 처방전을 또 정확히 말씀대로 해주는 걸 통해서 아, 이게 진짜 제가 이제 꿈꿔왔고 저희 교회에서 워싱턴 지역에서 하고 싶은 목장인 것 같아서.
내가 살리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성도들을 살리는데 최선의 방법은 큐티 하는 거구나. 그리고 큐티 나눔을 하는 공동체를 만들어 가는 것이구나라는 것들을.
돌아가면 이 큐티를 훈련시켜서 또 저부터 열심히 해서 이 큐티 말씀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적용해 나가고 변하고 치료되고 회복되는 그런 역사를.
목회 부흥을 위해서 목회했다는 생각들이 참 많이 듭니다. 앞으로 더욱더 말씀으로 돌아가서 우리 성도들을 사랑으로 섬기고 그들에게 이 큐티의 은혜, 말씀의 은혜를 전할 수 있는 목회자가 되겠습니다.
직장 제의를 받는 전화를 받게 된 거예요. 집에 들어가서 문을 <laughs> 닫으라고 하신 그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께서 나의 개인적인 욕심보다는 영혼을 살리기를 더 원하시는구나 해서 오늘 아침에 오면서 전화를 드렸어요. 제가 안 될 것 같다고.
또 저희가 이제 내년에 전 교회적으로 큐티 모임을 좀 활성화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
정말 됩니다. 내가 아무리 은혜 받았다고 해서 뭐 부목사님이나 혹은 뭐 담임 목사님이나 모든 성도들이 나와 같은 생각을 하진 않는 것 같아요. 기준을 가진 사람이 올바른 기준을 잡고 오랜 시간을 보내다 보면 그 기준에 의해서 모든 사람들이 따라오거든요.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 속에 나의 죄를 매일매일 발견하고 그 죄를 고백함으로 우리가 성공하고 또 기쁨으로 승리할 수 있는 그런 목회가 정말 이루어진다는 것을 정말 함께 나누고 또 우리 모두가 또 그러한 사역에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. 성도가, 가정이, 교회가.